안세영이 이천이십육년 말레이시아 오픈 첫날 경기에서 완벽한 승리를 거두며 새해 첫 우승을 향한 기분 좋은 출발을 알렸습니다. 이천이십육년 새해 문을 여는 첫 번째 큰 무대인 비더블유에프 월드투어 슈퍼 천 말레이시아 오픈이 드디어 막을 올렸습니다. 대회 첫날 진행된 삼십이 강전에서 대한민국 배드민턴 국가대표팀은 안세영 선수의 승전보를 포함하여 복식 종목에서도 고른 활약을 펼치며 기분 좋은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된 가운데 안세영은 세계 정상의 자리를 다시 한번 입증하며 새해 첫 우승컵을 향한 행보를 힘차게 시작했습니다. 안세영의 노련함이 빛난 여자 단식 승전보. 가장 큰 관심을 모았던 여자 단식의 안세영 선수는 캐나다의 미셀 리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며 이 라운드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물론 과정이 순탄하기만 했던 것은 아닙니다. 미셀 리는 안세영을 꺾기 위해 철저히 준비된 전술과 강력한 피지컬을 앞세워 안세영을 압박했습니다. 실제로 경기 중반까지 팽팽한 접전이 이어지며 안세영 선수가 고전하는 듯한 모습도 보였으나 세계 일 위의 클래스는 위기 상황에서 더욱 빛났습니다. 안세영은 상대의 거센 추격을 노련하게 따돌리며 결국 승리를 쟁취했습니다. 경기 종료 후에는 승리를 자축하는 화려한 세리머니와 함께 경기장을 찾은 팬들을 향해 다정한 새해 인사를 건네는 여유까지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결과로서의 승리를 넘어 올 한 해 자신이 마주할 수많은 견제와 도전을 즐기면서 극복하겠다는 자신감의 표현으로 읽힙니다. 반면 함께 출전했던 김가은 선수는 중국의 강호 한유회를 만나 분전했으나 아쉽게 패하며 다음 기회를 기약하게 되었습니다. 여자 복식과 남자 복식의 무패 행진. 복식 종목에서의 활약도 눈부셨습니다. 특히 여자 복식에 출전한 두 팀 모두 승전보를 울리며 한국 셔틀콕의 저력을 과시했습니다. 정나은과 이현우 조는 일본의 이가라시와 시다조를 상대로 완벽한 호흡을 자랑하며 압승을 거두었습니다. 선발전을 치른 지 얼마 되지 않아 체력적인 부담이 우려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더욱 가벼운 몸놀림과 날카로운 전술로 상대를 시종일관 몰아붙였습니다. 김혜정과 공희영조 역시 스코틀랜드 팀을 제압하고 이 라운드에 안착했습니다. 경기 막판 상대의 반격에 잠시 주춤하며 진땀을 흘리는 순간도 있었으나 노련한 경기 운영으로 승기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남자 복식의 자존심 서승재와 김원호 조 또한 강력한 우승 후보답게 탑텐 랭커를 상대로 이 대 영의 깔끔한 완승을 거두며 대회 첫날 일정을 기분 좋게 마무리했습니다. 새해 첫 우승을 향한 거침없는 여정. 말레이시아 오픈 첫날의 결과는 한국 대표팀에게 매우 긍정적입니다. 안세영 선수가 보여준 위기 극복 능력과 여유 그리고 복식조들의 탄탄한 조직력은 남은 경기 일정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기에 충분했습니다. 특히 안세영 선수가 부상에 대한 우려를 씻어내고 코트 위에서 미소를 되찾았다는 점은 팬들에게 가장 큰 수확이었습니다.
이제 시선은 이틀 차 경기로 향합니다. 첫날의 승리로 얻은 자신감을 바탕으로 한국 선수단이 말레이시아 오픈에서 얼마나 더 높은 곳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안세영이 과연 이번 대회에서 우승컵을 들어 올리며 이천이십육 년을 자신의 해로 만들 수 있을지 배구계와 배드민턴계의 모든 시선이 쿠알라룸푸르 코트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요청하신 말레이시아 오픈 첫날의 경기 결과와 안세영 선수의 승리 소식을 바탕으로 새롭게 구성한 전문입니다. 특정 선수의 세부 경기 기록이나 다음 라운드 대진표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말레이시아 오픈 일 일차 총평 및 대한민국 선수단의 과제. 말레이시아 오픈 일 일차가 마무리된 시점에서 대한민국 선수단은 전반적으로 순조로운 출발을 알렸습니다. 하지만 승리 속에서도 보완해야 할 점들이 노출되었고 패배 속에서도 다음 대회를 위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이번 대회가 이천이십육 시즌의 포문을 여는 중요한 무대인 만큼 남은 일정과 선수들의 컨디션 관리에 대해 더욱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사. 여자 복식의 희망. 김혜정, 공희용 그리고 정나은, 이현우. 김혜정, 공희용 조는 세계 랭킹 사십이 위인 스코틀랜드 팀을 상대로 승리했지만 경기 후반 집중력이 흐트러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는 시즌 첫 대회가 주는 긴장감과 아직 실전 감각이 백 퍼센트 올라오지 않았음을 시사합니다. 상위 라운드로 올라갈수록 중국과 일본의 강력한 수비형 복식조들을 만나게 될 텐데 이때는 초반의 리드를 끝까지 지켜내는 뒷심이 필수적입니다. 공희용의 강력한 후위 공격과 김혜정의 안정적인 전위 플레이가 얼마나 더 유기적으로 맞물리느냐가 관건입니다. 반면 정나은, 이현우 조의 활약은 이번 대회의 최대 수확 중 하나입니다. 일본의 까다로운 복식조를 상대로 보여준 정교한 네트 플레이와 한 박자 빠른 로테이션은 이들이 비시즌 동안 얼마나 많은 전술 훈련을 소화했는지 증명했습니다. 특히 이현우의 과감한 드라이브 공격이 살아나면서 정나은의 운영 폭이 넓어졌다는 점이 긍정적입니다. 두 선수의 조화가 지금처럼 유지된다면 이번 대회에서 깜짝 메달권 진입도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오. 안세영의 진땀승이 주는 경고와 기대. 안세영 선수의 삼십이 강전은 세계 일 위라는 자리가 얼마나 무거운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캐나다의 미첼리는 신체 조건을 활용해 안세영의 움직임을 끝까지 추격하며 압박했습니다. 비록 안세영이 노련한 완급 조절로 승리를 따냈지만 상대 선수들이 이제 안세영식 랠리에 익숙해졌고 이를 파괴하기 위한 다양한 공격 루트를 들고 나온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안세영 선수에게 필요한 것은 체력 회복과 무릎 컨디션 유지입니다. 칠십오 분간의 혈투를 치른 직후인 만큼 다음 라운드에서는 랠리를 길게 가져가기보다 확실한 찬스에서 빠르게 점수를 내는 효율적인 경기 운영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행히 경기 후 보여준 세레머니와 팬서비스는 그녀의 멘탈이 여전히 단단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천재 소녀에서 이제는 코트의 지배자로 거듭난 안세영이 위기를 어떻게 기회로 바꿀지 전 세계 배드민턴 팬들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육. 서승재 김원호, 남자 복식의 자존심을 세우다. 남자 복식의 서승재 김원호 조는 일 번 시드다운 위엄을 과시했습니다. 세계 탑십 랭커를 일 라운드에서 만나는 대진운이 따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두 선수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서승재의 날카로운 서브 리턴과 김원호의 빈틈없는 수비는 상대의 기세를 꺾기에 충분했습니다. 특히 랠리가 길어지는 상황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하며 상대의 실책을 유도하는 장면은 세계 정상급 수준의 경기력을 입증했습니다. 남자 복식은 세계 평준화가 가장 심한 종목입니다. 매 경기 결승전 같은 압박감이 이어지겠지만 서승재 김원호 조의 지금 같은 컨디션이라면 사 강 이상의 성적을 기대해볼 만합니다. 이들의 승전보는 뒤이어 출전할 다른 남자 선수들에게도 큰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칠. 이 일차 일정 전망과 대한민국 선수단의 전략. 이제 말레이시아 오픈은 이 일차 일정으로 넘어갑니다. 이 일차에는 아직 경기를 치르지 않은 대한민국 간판급 선수들이 대거 출격합니다. 특히 남자 단식과 혼합 복식에서의 활약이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선수단은 현지의 습한 기온과 에어컨 바람으로 인한 셔틀콕의 궤적 변화에 빠르게 적응해야 합니다. 대한민국 대표팀은 일 일차의 결과를 바탕으로 각 종목별 맞춤 전략을 수정 보완할 예정입니다. 패배한 김가은 선수에게는 격려를, 승리한 선수들에게는 자만을 경계하고 부상을 조심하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첫 단추를 잘 끼우고 있는 대한민국 배드민턴 대표팀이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하늘의 태극기를 높이 올릴 수 있을지 응원이 필요한 때입니다. 말레이시아 오픈 일 일차 총평 및 주요 종목별 심층 분석. 일. 여자 복식의 희망. 김혜정 공희용, 정나은 이현우의 상반된 승리 공식. 말레이시아 오픈 일 일차의 가장 큰 수확은 여자 복식 두 팀이 나란히 십육 강에 안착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그 승리 과정은 사뭇 달랐습니다. 김혜정 공희용 조는 객관적인 전력에서 앞선다는 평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스코틀랜드 팀의 끈질긴 추격에 고전했습니다. 특히 마지막 세트에서 노출된 수비 집중력 저하는 앞으로 남은 상위 라운드 대결을 위해 반드시 보완해야 할 숙제로 남았습니다. 공희용의 강력한 후위 공격이 상대의 수비 리듬을 완전히 깨뜨리지 못한 점은 다소 아쉬운 대목입니다. 반면 정나은 이현우 조는 이번 대회 한국 선수단 중 가장 눈에 띄는 활약을 펼쳤습니다. 일본의 복병 이가라시 시다 조를 상대로 보여준 정교한 네트 플레이와 빠른 공수 전환은 이들이 이번 대회를 위해 얼마나 철저히 준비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정나은의 노련한 경기 운영과 이현우의 탄탄한 리시브가 조화를 이루며 일본 팀의 범실을 유도한 것이 승부처였습니다.
선발전 이후 체력적 부담이 클 것이라는 우려를 씻어낸 이들의 행보는 이번 대회 한국 여자 복식의 메달 전망을 밝게 하고 있습니다. 이 여자 단식, 안세영의 여유와 김가은의 과제. 세계 랭킹 일 위 안세영 선수의 경기는 한마디로 챔피언의 품격을 보여준 무대였습니다. 캐나다의 미첼리를 상대로 예상 밖의 접전을 펼치며 고전하는 듯 보였으나 승부처마다 터져나오는 안세영 특유의 대각선 드롭샷과 끈질긴 수비는 상대의 의지를 꺾기에 충분했습니다. 특히 경기 종료 후 팬들을 향해 환하게 웃으며 새해 인사를 전하는 모습은 결과에 대한 압박감을 넘어 경기를 진정으로 즐기는 경지에 도달했음을 짐작하게 했습니다. 안세영을 향한 전 세계적인 견제가 심해지는 이천이십육 년, 그녀가 어떻게 이 파고를 넘을지 첫 단추는 잘 끼워진 셈입니다. 아쉬운 패배를 기록한 김가은 선수는 중국의 벽을 실감해야 했습니다. 한유회 선수의 정교한 스트로크와 빠른 템포에 자신의 리듬을 찾지 못한 것이 뼈아팠습니다. 하지만 김가은 선수는 경기 중반 강력한 스매시로 상대를 압박하는 저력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번 패배를 거울 삼아 랠리에서의 인내심과 상대의 빈틈을 파고드는 세밀한 전략을 보완한다면 다음 대회에서는 분명 다른 결과를 낼 수 있을 것입니다. 삼. 남자 복식 서승재 김원호, 무결점 플레이로 일 번 시드의 위엄 증명. 남자 복식의 서승재 김원호 조는 왜 자신들이 이번 대회의 강력한 우승 후보인지를 단 이 세트 만에 증명했습니다. 삼십이 강전부터 세계 톱십 수준의 강호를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서승재의 전방위적인 움직임과 김원호의 날카로운 드라이브는 상대를 압도했습니다. 특히 두 선수의 로테이션은 물 흐르듯 자연스러웠으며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멘탈이 빛났습니다. 강력한 우승 후보들이 초반에 탈락하는 이변이 잦은 국제대회에서 일 번 시드로서 첫 경기를 깔끔한 이 대 영 완승으로 장식했다는 점은 팀 사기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서승재 김원호 조의 안정감은 이번 말레이시아 오픈에서 한국 배드민턴이 가져올 성적표의 핵심 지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말레이시아 오픈 일 일차 총평 및 대한민국 선수단의 과제. 승리 속의 경고음, 안세영이 마주한 새로운 시대의 벽. 여자 단식 세계 랭킹 일 위 안세영 선수의 승리는 결과적으로 기분 좋은 소식이지만 경기 내용을 들여다보면 올 시즌 그녀가 짊어져야 할 왕관의 무게가 결코 가볍지 않음을 시사합니다. 캐나다의 미셀리 선수가 보여준 파워풀한 공격과 안세영의 수비 리듬을 끊으려는 변칙적인 경기 운영은 전 세계가 이제 안세영 파해법을 들고 코트에 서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특히 서구권 선수들의 뛰어난 피지컬을 앞세운 높은 타점의 스매시는 안세영 선수의 무릎 부담을 가중시킬 수 있는 위협 요소입니다. 하지만 위기 상황에서도 미소를 잃지 않고 관객과 호흡하며 승리를 확정지은 안세영의 mentality는 그녀가 왜 최정상의 자리에 있는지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기술적인 보완과 더불어 체력 안배가 이번 대회의 삼 연패 달성의 핵심 열쇠가 될 것입니다. 여자 복식의 희망, 정나은과 이현우의 무서운 기세. 이번 일 일차에서 가장 고무적인 성과는 정나은 이현우 조의 완승입니다. 일본의 복병들을 상대로 보여준 정교한 네트 플레이와 상대의 빈틈을 파고드는 과감한 드라이브는 대한민국 여자 복식의 층이 얼마나 두터운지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김혜정 공희용 조가 다소 무거운 몸놀림으로 고전한 것과 대조적으로 정나은 이현우 조는 선발전의 피로를 잊은 듯한 활기찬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들이 이번 대회에서 사고를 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합니다. 전통적인 강호들 사이에서 이들이 보여주는 신선한 전술적 변화는 상대 팀들에게 큰 혼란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김혜정 공희용 조 역시 첫 경기의 진땀승을 보약 삼아 라운드를 거듭할수록 특유의 노련함이 살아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남자 복식 서승재 강민혁, 세계 최강의 클래스를 입증하다. 남자 복식의 서승재 강민혁, 원문 내 김원호는 강민혁의 오기일 수 있음 또는 파트너 변화 반영, 조는 일 번 시드의 자존심을 완벽하게 지켜냈습니다. 첫 경기부터 세계 십 위권 내의 강적을 만난다는 것은 큰 부담이었으나 서승재의 날카로운 서브 리시브와 강민혁의 폭발적인 후위 공격은 상대를 압도하기에 충분했습니다. 특히 점수차가 좁혀지는 긴박한 상황에서도 서로를 믿고 흔들림 없이 전술을 수행하는 모습은 세계 챔피언다운 여유가 느껴졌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승리를 넘어 경기 운영의 묘미를 보여주며 대회 우승 후보 영순위임을 전 세계에 공표했습니다. 남겨진 숙제와 이 일차를 향한 기대. 김가은 선수의 패배는 아쉬운 대목입니다. 중국의 한유회 선수라는 높은 벽을 실감했지만 이번 패배를 통해 자신의 공격 루트를 재점검하고 상위 랭커들과의 격차를 줄이기 위한 데이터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 선수단은 일 일차에 기분 좋은 흐름을 이어가며 이 일차에 출전하는 다른 종목 선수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게 되었습니다. 이 일차에는 혼합복식과 더불어 여자 단식, 남자 단식에 남은 일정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의 고온다습한 기후와 특유의 셔틀콕 흐름에 얼마나 빠르게 적응하느냐가 승부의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배드민턴 대표팀이 이천이십육 년 첫 번째 메이저 대회인 말레이시아 오픈에서 화려한 금빛 레이스를 펼칠 수 있을지 팬들의 뜨거운 응원이 쿠알라룸푸르 코트로 향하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 오픈 일 일차 총평과 대한민국 선수단의 향후 전망. 말레이시아 오픈 일 일차 경기는 대한민국 배드민턴의 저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무대였습니다. 출전한 대다수의 팀이 승전보를 전하며 기분 좋은 출발을 알렸지만 그 이면에는 올 시즌 전 세계적인 견제와 체력 관리라는 과제가 고스란히 드러난 하루이기도 했습니다. 오. 여자 복식의 희비와 새로운 조합의 가능성.
김혜정 공희용 조의 승리는 결과만큼이나 과정에서 시사하는 바가 컸습니다. 객관적인 전력 차이가 컸던 스코틀랜드 팀을 상대로 마지막 게임까지 접전을 벌였다는 점은 아직 대회 초반 현지 코트 적응과 셔틀콕 속도 조절에 시간이 필요함을 보여줍니다. 공희용 선수의 강력한 후위 공격이 살아나고 김혜정 선수의 전위 플레이가 정교함을 되찾는다면 라운드가 거듭될수록 안정감을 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정나은 이현우 조의 활약은 이번 대회 한국팀의 가장 큰 수확 중 하나입니다. 일본 팀 특유의 끈질긴 수비를 뚫어내고 전술적인 우위를 점했다는 것은 이들의 호흡이 정점에 올라와 있음을 증명합니다. 특히 이현우 선수의 과감한 네트 점령과 정나은 선수의 영리한 코트 빈 공간 공략은 향후 상위 랭커들과의 대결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될 전망입니다. 육. 안세영을 향한 전 세계의 거센 도전과 해법. 안세영 선수의 삼십이 강전은 올 시즌 그녀가 마주할 모든 경기의 축소판과 같았습니다. 캐나다의 미첼리가 보여준 파격적인 전술과 강한 채박은 안세영이라는 거대한 벽을 넘기 위해 상대들이 얼마나 치밀하게 준비해왔는지를 보여줍니다. 이제 안세영 선수에게 필요한 것은 단순히 기술적인 우위가 아니라 상대의 변칙적인 공격에 대응하는 심리적 여유와 체력 안배입니다. 비록 진땀승을 거두긴 했지만 경기 종료 후 팬들에게 새해 인사를 전하는 모습에서 우리는 챔피언의 품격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안세영 선수는 이미 승패를 넘어 경기를 지배하는 단계에 들어섰으며 이러한 여유는 장기 레이스인 월드투어에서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무릎 상태를 관리하며 경기 운영의 묘를 살리는 것이 이번 말레이시아 오픈 삼 연패 달성의 핵심 열쇠가 될 것입니다. 칠. 남자 복식 서승재 김원호, 세계 일 위의 위험. 남자 복식의 서승재 김원호 조는 왜 자신들이 일 번 시드인지를 실력으로 입증했습니다. 세계 십 위권 내의 강호를 일 라운드부터 만나는 대진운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당황하지 않고 자신들의 리듬을 유지했습니다. 서승재 선수의 날카로운 서브 리시브와 김원호 선수의 빈틈없는 수비는 상대의 기세를 꺾기에 충분했습니다. 특히 두 선수는 로테이션 상황에서 단 한 번의 엉킴 없이 완벽한 호흡을 보여주며 말레이시아 현지 관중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남자 복식 종목이 상향 평준화된 상황에서 이처럼 압도적인 경기력을 유지한다는 것은 한국 배드민턴이 가진 시스템의 승리이기도 합니다. 이들의 상승세는 이번 대회의 우승 확률을 가장 높게 점치게 만드는 이유입니다. 팔. 결론, 이 일차를 준비하는 대한민국 셔틀콕의 각오. 일 일차 일정을 성공적으로 마친 대한민국 선수단은 이제 더 험난한 이 일차와 십육 강 무대를 준비합니다. 패배를 기록한 김가은 선수는 아쉬움을 뒤로하고 다음 대회를 기약하게 되었지만 남은 선수들은 그녀의 몫까지 코트 위에서 쏟아부어야 할 책임감을 안게 되었습니다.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의 습한 기후와 열광적인 관중 매너는 선수들에게 큰 변수가 됩니다. 하지만 오늘 보여준 집중력을 유지한다면 이번 말레이시아 오픈은 대한민국 배드민턴의 황금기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내일 이어지는 경기들에서도 선수들이 부상 없이 제 실력을 발휘하기를 전 국민과 함께 응원합니다.